안녕하세요 여러분, MiHyun입니다. 음, 오늘은 저의 다꾸 책상 투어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꾸 책상이기보다는 다꾸 창고? <laughs> 다꾸템 보관하는 이 방을 한번 공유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 이 메인 책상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 책상이 많아요. 그래서 어, 자주 바뀌는 이유도 책상이 많고 이제 그 배경이나 그런 거를 많이 자주 바꿔드리고 싶어서 어, 뭐 여기저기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긴 하지만 요 방이 이제 창고, 다꾸템들이 다 요 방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 필요한 것만 같이 어, 챙겨서 다른 방으로 가든 다른 책상으로 갔을 때 가져가서 이제 다꾸 촬영하곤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그럼 이쪽부터 이쪽부터 한번 봅시다. 제가 이번 영상에 음, 챌린지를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그 챌린지가 뭐냐면, 제가 이렇게 친구가 놀러 왔을 때 어, 다꾸템 보여달라 했을 때처럼 음, 편하게 반말로 <laughs> 여러분들도 친구잖아요. 어, 저의 친구고, 그래서 한번 약간 음, 웃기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최선을 다해서 웃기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시죠? 댓글도 반말로 해주세요. 음. <laughs> 자, 시작할까? 네, 시작할게. 음, 자, 제일 먼저 보이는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 요런 템들이 들어있다. 어, 오늘 편하게 한다고 네일도 안 했습니다. 자연 네일입니다. 그래서 못생겨도, 어, 반말한다고 했는데 못생겨도 참아. 응. 이쁘지? And 이쪽에는 이런 거, 티켓 같은 거를 넣어놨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음. 이제 이런 박스들이 있는데 이쁘지? 내가 했어. 이 박스들은 그냥 종이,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넣어놨어. 들어가시고, 이건 뭐가 있을까? 어, 하도 오래전에 <laughs> 정리한 템들이라서, 아, 어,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수분해서 넣은 거네. 음. 그래서 하나하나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 얘는 이렇게 생겼다. 자, 보면 하나, 둘, 셋, 넷. 작은 거 네 개가 들어, 네 개가 있고, 얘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어, 다, 음, 종이들. 그리고 아래로 오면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애들이 있어. 얘네 영상에 자주 나오는 얘네 있죠? 있지? 음, 집중해. 이렇게. 얘네들도 조금 더 큰 종이들, 저 작은 거에 안 들어가는 종이들을 다 이렇게 박스에다가 해놨다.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어, 여기는 그냥 장식품 그때그때 어, 하고 싶은 걸로 바꿔가면서 쓰고 있어. 음, 넣고 있어. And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디서 샀더라? 이케아인가? 아마도 이케아에서 샀던 아이인 것 같고, 이렇게 밑으로 오면 어, 아코디언 파우치들 이 피땀 눈물 같은 파우치들이 <laughs> 있고, 어, 그때그때 내용을 바꿔가면서, 어, 뭐 요즘은 이런 게, 어, 흑백 같은 거에 많이 빠져 있어서 그런 걸 많이 넣고, 이제 뭐 이게 질렸다 하면은 이제 내용물을 바꾸고 그런 식으로. 자, 옆으로 오면, 옆으로 오면은 요 코너가 있어. 잠깐만, 오케이. 음, 여기에는 어, 핀셋, 뭐 가위 이런 거 넣었고, 요거는 어디서 샀을까 모르겠고, 이건 예전에 많이 보셨던, 아, 많이 봤던 엠에이치 이거 만들었던 거. 여기는 실링 왁스랑 왁스 그 스탬프들, 여기는 불 하는 거, 요거는 이것도 여러분 많이 보셨죠? 음, 이런 책 같은 거 넣어놨어. 이거는 레이스, 여기는 물감, 아크릴 물감을 넣어놨어. 이 아이는 뭐가 들어있을까? 하나, 둘, 셋. 아, 이런 화지, 화지 스티커들을 넣어놨네. 여기는 뭘까? 아, 길쭉한 이렇게 일자로 길게 가늘게 돼 있는 애들을 넣어놨네. 잘했어, MiHyun. 저 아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자, 이제 여기 소개할게. 디스플레이. <laughs> 그리고 여기는 원래 이쁘게 이렇게 진열해 놨었는데 어제 떨어져서 음, 네, 이렇게 나왔고, 여기는 뭘까? 우드 스탬프들이 들어가 있어. 또 여기도 스탬프. 여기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한 이런 박스인데, 어, 직사각이나 그냥 이런 종이들을 넣어놨어. 이 아이도 있다. 여기는 나비 가득 있어.
귀엽다. 들어가시고 이제 요 밑에를 한번 볼게. <laughs> 귀여운 이 아이가 있고 여기 라미 펜들을 진열해놨어. <laughs> 귀엽다. 여기는 뭐 보시면 알겠지만 보면 알겠지만 어, 배경지 북들을 여기다 넣어놨어. 이것도 있다. 이거는 동그란 거. 손이 못생겼다. 자, 그럼 화이트 존으로 이동하실게요. 이렇게 이거 예쁘지? 직접 만들었다? 이 아이는 이런 동그란 스티커들이 들어있어. 이 아이도 직접 만든 거. 이런 떼서 쓸 수 있는 마스킹 실 들어가. 이거 스탠드 그거라서 <laughs> 어쩔 수가 없네. 저 아이들은 붓, 어, 이렇게 작은 파우치 이런 걸 넣어놨어. 스티커. 여기는 패스포트 사이즈 다이어리들이 있고 여 밑에는 또 파우치, 파우치들이 있어. 다 각인해놨다. <laughs> 파우치들도 다 배경지가 들어있어. 음. 파우치도 있고 여기에는 음, 반지들이 있어. 항상 뭐 끼고 영상 찍을 때 끼는 반, 반지들이 있지? 다 여기 있어. 이렇게. 음, 여기에 들어가 있어.
요거는 인물 스티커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 이거는 tool들, 음, 핀셋이나 그런 거 들어가 있고, 이 아이도 직접 꾸며놨어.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좀 더 옆으로 오시면 오면 요 존이 있어. 여기서부터 시작할까? 여기는 잉크, 잉크들을 넣어놨고, 이 아이는 이렇게 흑백 무광 투명 아이들을 넣어놨어. 이건 알지? 여기에는 마스킹 테이프 잘라서 말아놓은 거 여기다 넣었어. 자, 여러분 어때요? <laughs> 재밌어요? 어, 여기를 보면 이렇게 한 칸 한 칸 다 꽉 채 있어요. 집게, 도 집게, 토시, 얘 흰색 버전이에요. 저거 실링 왁스랑 왁스 스틱. 여기도 파우치, 미니 파우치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요. 어, 반말, 반말. 여기는 잉크 패드랑 뭐 우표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 여기는 잉크병. 자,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 여기는 작은 스티커나 음, paper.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또 마스킹 테이프. 이제 위로 올라오면 여기는 어, 이런 투명 스탬프 아이들이 들어있고, 여기는 만년필 이렇게. 이 아이는 길쭉한 스티커들, 여기는 레터링 book. 이거는 음, mystery box number one 만들었을 때 이게 진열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남은 종이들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그냥 장식용으로 쓰고 있어. 이거는 뭘까? 아주 예쁜 상자. 얘도 스티커가 들어가 있네. 여기는 달력 스티커. 이 상자에는 이런 라벨들이 들어있어. 여기에 맨 밑에는 다이어리들이 있어. 이거는 퍼플님이 선물해 주신 상자예요. 여기에 보관하고 있어요. 자, 좀 더 옆으로 오면 이렇게, 좀 더 옆으로 오면 이렇게 생긴 존도 있어요. 요 서랍장 두 개를 갖고 있고, 음. 자, 여기도 한번 볼까? 여기는 스티커, 이거는 타투 스티커. 여기도 다 스티커. 여기는 스티커북에 있는 마음에 드는 페이지들을 다 떼내서 보관하고 있어. 이 아이는 이렇게 작은 종이들이 또 들어가 있네. 여기도 스티커. 이거 언제 다 쓸까? 이렇게 열어서 깃털펜이랑 제가 아끼는 저 베이스가 있어요. 옆으로 가면 요런 존도 있어요. 다 미니 파우치들이 들어있어요. 얘네들도 다 꽉 차 있어요. 요 밑에는 스티커북들. 자, 이렇게 스티커북들이 있고, 이거는 말린 꽃잎, 그냥 예뻐서 놨고, 이 책상에 서랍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타이백 종이 파우치들이 들어있고, 여기도 다 종이들이 있어. 이거는 이런, 이런 게 그때 있는 색깔 다 사가지고 여기에다 넣어놨어. 이게 뭔지 아는 사람 댓글로 남겨줘. 뭔지 안, 알면은 어이가 없을 거야. <laughs> 이런 파우치도 있지. 다 길쭉한 것들 넣어놨어. 자, 이제 옆에 서랍으로 가볼까? 음, 이런 빈티지 파우치들이 가득 들어있어. 음. 얘네들은 영상에 자주 나오니까 뭐가 들어가 있는지 아실 것 같아요. 직접 만든 뭐 사진이나 프린트한 것들도 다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
많아, 많아. <laughs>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제 또 옆에 있는 서랍. 여기는 이런 것들, 이런 느낌의 하얀색의 아이들이, 하얀색 아이들이 많이 들어있고, 음, 풀테이프 리필 이런 것도 들어있어. 오케이, 이제 마지막 서랍. 여기에도 파우치들이 엄청 많아. 히! 이런 파우치들도 다 이렇게 테마별로 나눠서 넣어놓고 있어. 이거는 또 만년필인데 파버카스텔 이 아이 세 가지 색 컬러로. 자, 그럼 다른 코너로 가실게요. 이 코너도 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정말 많다, 많아. 여기에 뭐가 있을까? 얘는 이렇게 빈티지 라벨을 넣어놨고, 여기에는 좀 큰 마스킹 테이프. 여기는 비어있고, 여기는 또 우드 스탬프들이 잔뜩 있어요. 이런 stacking용 아이들이. 요거는 어, 엽서 파우치. 여기는 엽서. 여기는 예전 다이어리들이 진열되어 있고 종이들이 들어있어. 여기에는 이렇게. <laughs> 여기는 레터링, 여기는 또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배경지에 쓸만한 것들을 여기다 넣었어. 이런 라벨들을 넣어놨어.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책상 소개를 마칠게. 뭐 챌린지라고 했는데 실제로 반말로 한다고 했는데 뭐 가끔씩 존댓말도 나오고 좀 어려웠어. <laughs> 그걸 지키기가 좀 많이 어려웠어. 아, 그래도 이렇게 친구처럼 놀, 우리 집에 놀러 왔듯이 어, 편하게 그리고 좀 웃기게 하고 싶어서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챌린지도 한번 해봤다 이 말이야. 음, 그러면은 여러분도 저한테 복수하세요. 반말로 댓글 달아. <laughs> 암튼 음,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촬영할 때 어떻게 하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step by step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할게. 음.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끼는 거는 요 아이. 이쁘죠? 음. 그 다음에 요 아이를 낍니다. 얘는 촬영용. 요 아이도 그러면은 이렇게 환해집니다. 여기에 이렇게 tripod가 있어요. 있어. 아, 여기에 이런 아이를 껴서 이렇게 top down, 위에서 아래로 찍는 그 각도를 이렇게 찍고, 그리고 다른 카메라 지금 하나를 쓰고 있고 하나는 지금 충전 중이거든요. 그래서 동시에 다른 카메라를 여기 요 arm에다가 설치해요. 그러면은 각도 바꿀 때 이렇게 바꿉니다. 그러면 요 아이의 영상과 요 아이의 영상과 어, 녹음은 따로 해서 소프트웨어에다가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면 어, 동시에 할 수 있게 이렇게 편집을 합니다. 아시죠? 네.